안녕하십니까. 물건의 매매 임대건으로 간단히 전화주시면 무료 드론 영상 촬영 광고하여 정직한 신용, 풍부한 경험으로 신속 거래하는 대상부동산 중개사무소 공인중개사 소장 나민수입니다. 요즘 일기가 참 고르지 못합니다. 더 좋은 화면으로 찾아뵈야 하는데 궂은 날씨 탓에 광고 화면이 고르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오늘은 대구 서대구공단의 효율성, 가성비가 아주 좋은 당공단에서는 중간 규모 정도의 공장 창고를 여러분에게 매매 중개합니다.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서구 이현동의 대지 이백이십 평, 건물 삼백 평이며 KTX 역사광장 오백 미터 위치한 초역세권의 물건입니다. 건물은 이천십사 년 시월 사용승인의 일 층, 이 층의 일반 철골 구조이며 현장동 측고는 칠 미터, 오 미터입니다. 내부 일정 규모의 사무실, 화장실로 구성되며 접한 도로는 십 미터, 팔 미터로서 대형 차량의 현장동 내부 진입 충분하며 본건 외부의 주차 약 여섯 대 정도 상시 가능합니다. 본건 운용면의 효율성 및 가성비 추천드리는 이유는 매수 약 백오십 평을 사용하시고 약 백오십 평 정도 임대 가정시 차임 약 삼백오십만 원 예상됩니다. 매매가는 이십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정리합니다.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서구 이현동 서대구공단, 대지 이백이십 평, 건물 삼백 평 일반공업지역의 공장 용지이며 매물 특징으로는 서대구 KTX 역사광장 오백 미터의 초역세권 물건이며 건물의 사용 및 수익에 대한 가성비 효율성이 좋습니다. 대형차 현장동 진출이 가능하며 주차 상시 여섯 대 가능합니다. 추천 업종으로는 섬유시험소, 박스 공장, 이불 공장, 쇼핑몰, 임대 투자 등을 권하며 명도는 계약 후 사 개월 협의, 매매가는 금 이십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전화주시면 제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어떤 방법이 계약 시 계약에 더 좋은 맞춤인지를 제시하여 계약을 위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매물 접수 받습니다. 물건 의뢰주시면 현장 출동하여 직접 드론 및 영상 촬영하여 신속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